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도구요. 자 내일이면 새로운 장이 시작이 됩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고용에 관한 모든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을 PDF 파일로 요약을 해서 주말 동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고용뿐만이 아니라 비슷한 종목들 가져와서 비교 분석 같이 드렸다 보니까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있었던 라이브 방송 요약본 시청을 해보시면 될것 같고요. 현재 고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에 단기간에 주가치고 올라갔었다가 고점대비 주가 많이 빠져있다 보니까 고형을 앞으로 계속해서 끌고 가야되는지 아니면 이제는 손절을 해야되는지 질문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특히 여기 14,000원선 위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주식하신지 얼마 안되셨거나 아니면 고형이 어떤 종목인지도 잘 모르고 남들 따라서 진입하신 경우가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조정기간이 생각보다 길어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제가 이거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고 앞으로의 일정들이 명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뇌 수술용 의료 로봇 타이메로가 FDA 인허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본과 미국 중국 진출을 본격화해두고 있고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처음으로 출하를 했습니다. 테스트용이 아니고요. 실제 수술에서 활용되는 판매용으로 출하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횡보가 더 기대가 되는 고형이고요. 자 아무튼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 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겠죠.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한. 목들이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치고 올라갈 수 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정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있는 전화번호로 고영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인지 알고 이번에 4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지금 14,000원 선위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제가 실시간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저랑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안내를 드릴 수 있지만 녹화방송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주주분들인지 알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용 문자 보내주실 때 옆에 평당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평당가에 알맞은 대응방법 같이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천원 단위 별로 끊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특히 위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2만원 넘어서 3만원 선을 바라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10%에서 20% 수익이 아주 간절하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 자체가 다릅니다. 똑같이 대응하시면 안 돼요. 애초에 매수하는 방법이라든가 고점에서 매수했었을 때 내가 손절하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갔었을 때 대응 자체를 해본 적이 없는 경력을 떠나서 주식을 아예 일절 할줄 모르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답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것 같고요. 우리는 앞으로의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몸만 가져간다, 기대감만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요. 아 그리고 7월 달 동안 고형 이외에 다른 종목들 질문 주셨던 분들, 최근에 라이브 방 유입 인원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렸고는 있는데 현재 누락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8월 달이 새롭게 시작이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로 여러분들 시초가 매매라든가 라이브 방송 시청하실 수 있게 빠르게 빠르게 도움드릴 거고요. 직원 2명을 더 뽑았습니다. 7월 한달 동안 7천통이 넘게 문자가 왔기 때문에 조금 늦어진 점 여러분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무튼 현재는 고용이 굉장히 중요하고 다음 주 일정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가는지에 따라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이 조정 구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겠죠. 자, 저희가 최고점 때려 맞추는 트레이더가 아니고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항상 어깨 높이에서 안전하게 수익 볼수 있는 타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2월 13일 날124% 수익률 달성을 했고요100% 전략 매도 했던 것이 아니라 30% 분할로 수익을 확정 짓고 넘어갔습니다. 이번에 4차 매도가 눈앞에 다가왔기 때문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고역 문자 보내주시면서 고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 평단가 같이 적어서 보내 주시면 제가 이 평단가에 알맞은 대응 방법 그리고 이번에 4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 드릴 테니까 영상 뒷편에 좋은 내용들 많이 남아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문자 먼저 보내 주시고 나서 시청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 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 로템 매수가가 48,350원에 했었 자 지금 최고가가 20만 4천 원, 20만 4천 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7% 이상으로 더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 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 썼을 때 24,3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63,500원 63,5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젠벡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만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663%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아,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 1 0 2453의 77 7, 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것 같고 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빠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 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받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수익. 꼭볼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 저냥 보내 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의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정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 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